반갑습니다. 코신입니다. 자, 오늘 말씀드릴 종목 바로 셀로라는 코인이에요. 자, 셀로를 왜 말씀을 드리냐? 자, 최근 이평선을 한번 보시자고요. 흐름 자체가 어떻습니까? 이평선들이 오밀조밀하게 모여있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어요. 자, 그리고 나서 현재의 주가의 시점을 한번 보게 되면 앞전에 대한 매물대의 저항을 받고 다시 한번 조정을 받는 그런 모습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자, 이 부분을 조금 확대를 해서 보여드리자고 한다면, 자, 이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이 상태에서 제가 그러면 매물대를 한번 표시를 해보도록 할게요. 자, 매물대를 보시게 되면 일단 하단에서 단기적으로 뭐 이러한 박스 구간이 일단 형성이 되어 있고, 현재 구간에서 이제 위로 형성되는 매물대가 이 정도 구간이 됩니다. 자, 보시게 되면 꼬리가 중단쯤에 다 걸쳐 있는 걸 보실 수가 있을 거예요. 그죠? 자, 이 말은 떨어지고 나서 단기적으로 만든 매물대의 저항을 좀 강하게 받고 있다라고 해석을 하시는 게 맞고, 자, 이 구간 또한 장기적인 이평선들이 위치를 해 있기 때문에 저항을 조금 더 받은 모습을 확인을 할 수가 있어요. 자, 그러면 이제 어떤 식으로 얘가 움직일 거냐 한번 지켜봐야 돼요. 제 생각은 그렇습니다. 아무튼 간에 여기 만들어진 이쪽 매물대까지는 현재 올라와 있는 상태에서 지지를 받고 강하게 지금 다시 한번 돌려주고 있는 상황이다. 그죠? 자, 그런데 비트코인 장세가 지금 어때요? 하락하던 비트코인이 강하게 반등을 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그것도 그런 게, 자, 최근에 시빅이라든지 뭐 UX라든지 수이라든지 뭐 이런 종목들 상승폭이 엄청나죠. 자, 엄청나기 때문에 코인 장에 불장이 오지 않았나. 알트코인의 불장. 자, 우리는 그러면 불장을 즐겨야 되겠죠. 자, 그 즐기기 위해서 제가 준비한 게 바로 이 셀러입니다. 왜? 장기 평선들에 대한 저항이 기본적으로 일단 없고, 단기 박스 구간에 저항은 있으나 요것만 벗겨내면은 상대적으로 저항대가 위에 있어요. 어디에 있냐? 요 위에 있거든. 자, 그리고 자, 이 구간 한번 보시게 되면, 자, 이 구간은 갭 구간이에요. Fair value gap이라고 해서, 자, 이 구간까지는 주가가 올라가도 아무런 이상할 게 없습니다. 왜? 특성이 그래요. 이 구간을 원래 보통 메우러 가게 돼 있습니다. 자, 우리 주식에서 갭이 있죠. 자, 얘도 마찬가지. 이 구간이 갭입니다. 갭이라서 이 구간까지는 충분히 메우러 갈 수가 있다. 자, 그 상태에서 현재 저항대에 저항을 받고 있는 모습이긴 하지만 다시 한번 저항대를 벗겨내는 곳에서 지지를 받고 있고 이평선들도 아래에 깔고 있기 때문에 좋은 타점이 될 수가 있다 라고 저는 보여집니다. 자, 그래서 매수 타점을 한번 잡아드리도록 할게요. 자, 매수 타점을 좀 잡아보면은 현재 가격대 구간 보이시죠? 1027원입니다. 1027원인데 얘가 조금 눌리는 걸 우리는 좀 기다려야 돼. 어디까지 눌릴 거냐? 995원 정도 구간까지는 눌릴 겁니다. 자, 눌리고 나서 이제 얘가 이제 주가가 반등을 할 건데 1차적인 단기 목표가를 정하면은 이 정도 라인이 될 거예요. 자, 그리고 여기, 그리고 마지막으로 100까지 갭 구간까지는 한번 먹는 걸로 계획을 좀 세워보면은, 자, 1차 매수 구간에서 첫 번째 매도 구간까지는 약 48% 구간, 두 번째 매도는 88% 구간, 자, 세 번째 같은 경우에는 약 125% 정도가 나옵니다. 자, 이게 정말 말이 안 되는 것 같죠? 자, 근데 코인 시장은 불가능을 가능하게 만드는 게 코인 시장이에요. 며칠 전에 이제 나왔던 베이비 도지 아시죠? 그 베이비 도지에서 파생된 게 베이비 케이트라는 코인이 있습니다. 자, 걔 같은 경우에 바이낸스에 상장이 될 수 있다라는 이 사실 하나만으로 이틀 만에 400%가 이상 올랐어요. 자, 그런데 이거 못 오를까? 충분히 가능합니다. 코인판에서는 가능해요. 아시겠죠? 자, 그렇기 때문에 결론을 좀 내드리도록 할게요. 자, 1차 매수 같은 경우에는 995원 정도의 매수를 받아서 1차 매도가는 1482원, 2차 매도가는 1861원, 3차 매도가는 2238원 정도로 잡고 종목 수익 깔끔하게 챙겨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도록 하면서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